제가 맘모스는 처음 가보는 건데 그 말을 들었을 때 너무 설레서 어제 잠을 하나도 못 잤어요. 제가 빅베어나 마운틴 하이는 많이 가봤는데 눈이 너무 잘 빨리 녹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맘모스를 가서 그 파우더리한 눈이 뭔지 직접 체험을 해보고 오겠습니다. 자, 이제 오늘 드디어 맘모스로 같이 떠나 보실까요?
수 있었어.
계란을 한 사람당 하나씩 먹으라고 여섯 개나.
아, 진짜요?
아, 진짜?
아팠어요. 어, 포기하고 싶었어요. 근데 이 친구들이 어, 타는 걸 보면서 저도 포기하지 않고 이 경험을 통해서 제가 이제 또 삶을 살아갈 때마다 지금처럼 힘든 상황이 있으면은 이 경험을 생각하면서 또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요.
중간중간 넘어지기도 하고 되게 아프고 힘든 경험도 있었지만 그래도 값진 경험이었어요.
생일 축하합니다.